가대가 찬송했던 오백칠십팔 장 언제나 바라보아도, 이 찬송도 박재훈 목사님께서 작곡하신 그런 곡이죠. 이 윤춘병 목사님이 천구백십팔 년에 태어나셨는데, 이 목사님이 가사를 쓰게 된 것은 그 어머니에 대한 그리움 때문에, 이 평안남도 중화군이 고향인 목사님이 해방 직후에 공산당원의 탄압을 견디다 못해서 교인들과 함께 이 서른 살에 월남했죠. 천구백사십팔 년 십일월 되었을 때 이 목사님이 이 서른 살에 불치병이 걸리셨어요. 월남해가지고 이 불치병이 걸렸는데, 어, 당시에는 죽을 수밖에 없는 그 말라리아, 뭐 지금은 뭐 예방주사만 맞고 웬만하면 뭐 병도 아니지만 이 당시에 말라리아에 걸려서 사경을 헤매고 죽게 되었을 때 이 목사님이 그 어머니의 그런 그, 그 환상을 이 보게 됐죠. 늘 그리워하던 어머님의 환상을 보면서 이 죽음의 문턱을 넘나들면서 이 펜을 들어서 그 어머니에 대한 그 그리움을 적었고, 그것이 이 어머님 은혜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그 오십삼 년에, 천구백오십삼 년에 어린이 찬송가에 실리고 또 이 찬송가에도 실리고 이렇게 해서 그 찬송가의 지위를 얻었는데, 이 어른들보다는 어린이들에게 큰 인기를 끌기 시작하면서 이 찬송가가 그 교과서에까지 실리게 되었어요. 그래서 교과서에 실리면서 그 종교적인 그런 색채를 빼기 위해서 그 삼 절을 삭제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배운 거는 일 절, 이 절까지만 있고요. 원래는 삼 절까지 있었는데 교과서에 실렸고 그리고 찬송가에서 그 빠지게 됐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찬송을 그냥 동요 정도로만 알고 있는데, 이것은 그 윤춘병 목사님과 박재훈 목사님이 그 만드신 그런 찬송가예요. 이 찬송을 우리가 보면서 부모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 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깨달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부모님께 효도하는 것과 하나님께 충성하는 것, 이것은 본질적으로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을 잘 믿지만 내가 부모님에게 소홀히 한다, 이것은 결코 하나님을 잘 믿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부모님께 효도하는 것을 하나님께 충성하는 것으로 보시고, 실질적으로 부모님에게 효도하는 사람이 결국 하나님을 잘 믿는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천국을 이루라고 우리 가정을 만들어 주셨어요. 오늘 읽은 에베소서 이 말씀은 특별히 결혼식이나 가정의 달에 빠지지 않고 인용되는 말씀입니다.
참으로 이상적인 내용이 나오죠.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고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 내가 어떤 사람의 부모이고 내가 어떤 사람의 자녀라는 것은 우리가 완전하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려는 의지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은 어쩌면 우리의 삶에서 이루지 못할지도 모릅니다. 그렇지만 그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완전을 원하시는 분이 아니라 완전을 향해서 나아가는 우리의 삶을 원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먼저 부모를 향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이 부분에서 많은 부모님들이 어려움을 느낄 것입니다. 분명히 야단칠 일이 있고 교훈과 훈계가 필요한데 우리의 경험에 의하면 훈계할 때마다 자녀가 이것을 받아들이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경험에 의하면 어떤 아이도 야단을 맞으면 노엽게 여긴다는 것입니다. 이상적인 것이지만 어려운 것입니다. 아버지와 어머니가 있음으로 말미암아 자식의 자리를 잘 잡아주는 것, 부모 때문에 이 자식이 신앙적으로 잘 자랄 수 있게 하는 것, 어려운 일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 부모는 과연 자녀의 자리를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지 아니면 자녀를 불안하게 하는 역할을 하는지를 우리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성경은 분명하게 우리에게 이야기하는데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자녀를 대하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교훈과 양육이 필요한데, 그런데 문제는 그것이 우리의 방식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쁘고 최선을 다하지만 어쩌면 자녀를 노엽게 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것은 주의 교훈과 양육이라는 말씀입니다. 자녀를 부지런히 가르치라고 되어 있습니다. 신명기 육 장 칠 절에 보면 네 자녀를 가르치라. 앉아있을 때에든지 길에 행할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가르치라 말씀합니다. 무엇을 가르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라는 것입니다. 아이들에게 부모의 감정이나 부모의 꿈을 심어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그 삶의 기준이 되도록 가르치라는 것입니다. 아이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부모의 삶과 행동과 말이 일관성이 없을 때입니다. 말과 행동과 그 삶이 일관성이 없기 때문에 그런 그 가치관을 잃어버리는 것이죠.
왜 부모의 삶에서 일관성이 없습니까? 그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이죠. 인간은 시시때때로 감정에 의해서, 환경에 의해서 변하기 때문입니다. 환경에 따라서, 시대에 따라서 우리의 생각도 우리의 우선순위도 바뀌어 갑니다. 어떤 때는 아이에게 건강이 제일이라고 하더니 어떤 때는 공부가 제일 중요하다고 하고 어떤 때는 배우자를 택하기 위해서 교회에 나가라고 하고 도무지 부모의 말에 권위가 서지 않고 부모의 말에 일관성이 없다고 그렇게 받아들입니다. 권위가 서지 않는 부모의 훈계는 자녀를 노엽게 할 뿐입니다. 부모의 감정이나 부모의 꿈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자녀에게 가르쳐 주어야 합니다. 자녀가 길에 있을 때든지 누워 있을 때든지 앉아 있을 때든지 어느 때든지 가르쳐 줘야 되는데 그 가르쳐 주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모릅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알지 못합니다. 성경을 자녀와 같이 읽어주십시오. 또 자녀에게 권면하는 오늘의 말씀은 한 가지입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순종이라는 것은 내가 이해하는 것, 내가 마음에 드는 것을 따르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때로 어떤 신앙인들을 만나면 나를 이해시켜 주세요. 내가 이해할 수 있게 대답해 주세요. 하나님을 내가 받아들일 수 있게 나를 이해시켜 주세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교회는 순종하는 것을 연습하는 곳이고 배우는 곳입니다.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순종은 나의 마음에 드는 것을 따르는 것이 아닙니다. 명령하는 사람의 말을 따르는 것입니다. 내가 이해하지 못하지만, 내가 알지 못하지만, 내가 받아들일 수 없지만 명령하는 사람의 말을 따르는 것이 순종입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젊은 청년들이 부모님의 말씀이 부당하다고 느낄 때가 많이 있었을 겁니다. 또 어른들도 자라면서 부모님의 말씀이 부당하다고 느낄 때가 많았을 것입니다. 또 때로는 부모가 자격이 없다고 느낄 때도 있었을 것입니다. 얼마나 많은 이 세상의 부모들이 이중성을 보였고 일관성 없는 그러한 모습을 보였습니까? 여러분 중에는 혹시 나는 나중에 크면 내 어머니처럼 내 아버지처럼 저런 부모는 되지 말아야 되겠다 결심한 분은 없습니까? 성경은 그 어떤 부모라도 가려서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가 부모이기 때문에 순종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자격이 아니라 부모이기 때문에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순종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심판자가 아니라 피조물로 창조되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것입니다. 내가 나를 창조한 것이 아니고, 내가 하나님을 만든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나를 창조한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피조물임을 자각하는 첫걸음입니다. 피조물은 당연히 창조자에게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창조자가 하는 일을 피조물이 어떻게 이해할 수 있습니까? 어떤 사람이 어려운 일에 처했다고 했을 때, 그런 소식을 들었을 때 우리의 첫 마디는 무엇입니까? 너무 바쁘게 살더니, 너무 교만하더니 정신을 차려야 되는데, 이번 기회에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야 되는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알아야 되는데, 이런 말은 하지 않습니까? 그 아픔과 함께하는 마음이 어디 갔습니까? 무엇이 그리 잘나서 심판하고 불평하고 의심하고 이간질하고 분열하는 일에 최선을 다합니까? 함께하는 마음은 어디에 가 있습니까? 신경숙 씨라는 이 소설가가 쓴 엄마를 부탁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에 보면 이 어머니를, 어머니를 잃어버린, 이 서울역에서 어머니를 잃어버린 온 식구가 나서서 구 개월 동안 어머니를 찾습니다. 자식을 괴로워, 이 자식을 괴로워하면서 이 어머니에 대한 기억들을 떠올리게 되는데, 어느 날 오빠와 여동생이 괴로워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저녁밥 대신 역촌동의 대형마트 한 호프집에서 생맥주를 두 잔 마신 여동생이 가방 주머니에서 수첩을 꺼내더니 어느 쪽을 펼쳐 그 앞에 내밀었다. 생맥주 두 잔인데 빈속에 마셔서인지 여동생의 얼굴이 붉어졌다. 그는 여동생이 내민 수첩에 적혀있는 문장을 불빛에 비춰가며 읽었다. 나는 앞을 봐지 못하는 아이들에게 책을 읽어줄 생각이다. 나는 중국어를 배워야 되겠다. 나는 돈을 많이 가지게 되면 소극장을 소유하고 싶다. 나는 산티아고 성지 트레킹을 떠나고 싶다. 밑으로 서른 칸을 넘게 나는으로 시작하는 문장들이 줄지어 있었다. 이게 뭐냐? 지난 십이월 삼십일일에 새해를 맞이하며 글 쓰는 것만 빼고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을 재미로 적어본 거야. 앞으로 십 년 동안은 꾸준히 해야 할 것들이거나 하고 싶은 것들. 근데 내 어떤 계획에도 엄마와 무엇을 함께 하겠다는 건 없더라. 쓸 때는 몰랐어. 엄마 잃어버리고 나서 다시 보니 그렇더라. 여동생의 눈이 물기로 반짝였다. 이런 그 대목이 이 신경숙 씨의 그 소설에 나옵니다. 이 책에 보면 어머니와 함께 했던 그러한 날들을 통해서 식구들이 주고받았던 많은 상처들을 떠올리고 있습니다. 미처 깨닫지 못했던 그러한 그 상처들, 이런 많은 것들이 나옵니다. 그리고 또 미처 깨닫지 못했던 가족들의 사랑과 어머니의 희생의 기억이 이 형제들에게 고구마 캐듯이 줄줄이 이어져 나옵니다. 참으로 많은 상처를 주고 받고 서로에게 크게 실망한 그러한 사람의 모임이 가족이 아닐까 이 책을 읽으며 생각해 보았습니다. 실망하면서 행복해야 하는 사람들이 가족이 아닐까. 아무리 미운 짓을 해도 미워할 수 없고 아무리 나의 마음을 찢어놓아도 용서할 수밖에 없는 것이 또 가족이 아닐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신 이 가정이 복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내가 자식이 되고 내가 부모가 된 분명한 이유가 있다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어머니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아버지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당신의 헌신으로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있다는 그 소리로 족하다는 것입니다. 부모를 가장 아프게 하는 말은 우리 대화 가운데 부모님은 알지 못하니까 하면서 제껴놓는 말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그러나 우리를 키우고 또 아프고 이제는 아무것도 모르는 그분이 우리 아버지고 우리 어머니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부모님, 아버지 때문에 어머님 때문에 받았던 그 상처들, 그것들을 먹고 우리가 컸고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세상에 어떤 어머니가 어떤 아버지가 자격이 있겠습니까? 성경은 그분들의 존재만으로 우리가 순종해야 될 분이라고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그분의 존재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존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머니는 나를 낳아주고 길러주신 것만으로 귀한 존재입니다. 그분이 없이 내가 이 세상에 존재할 수 없으므로 이 부모님은 귀한 분입니다. 여러분은 만남에 어떤 이유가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오늘 우리가 누군가를 만난다는 것, 그 만남은 매우 소중하다는 사실을 우리가 아셔야 합니다. 오늘 본문 에베소서 오 장 후반절에 이 육 장의 그 앞에 있는 에베소서 오 장 후반절에 보면 남편과 아내를 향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서로 사랑하고 서로 존경하라는 그러한 말이죠. 남편과 아내가 만나서 서로 존경하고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복된 만남입니까? 우리나라 최초로 시각장애인이면서 박사학위를 받으셨던 강영호 박사님이 참 멋진 말씀을 하셨죠. 좋은 사람을 만나면 역사가 일어나지만 하나님을 만나면 기적이 일어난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의 만남이 이런 만남, 이런 축복이 되길 바랍니다. 당신의 남편을 만나고 당신의 아내를 만나고 당신의 부모를 만나고 당신의 자녀를 만나고 그 만남이 최고의 만남이라고 우리가 인정해야 합니다. 우리의 만남에는 기쁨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늘 만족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 만남에 때로는 우리가 인내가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또 그 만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과정을 통해서 나를 성숙시켜주고 또 나를 인정할 수 있게 만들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내 안에 일어나는 모든 일을 성숙해 가는 과정으로 받아들일 수 있을 때 여러분의 만남은 정말 복된 만남이 될 것입니다. 성숙한 것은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는 과정입니다. 나를 아프게 하고 힘들게 하는 만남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깨달아가는 것입니다. 나 때문에 아파했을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인정하시고 자녀로 세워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깨닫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일 장 이십삼 절 이하에 보면 사도 바울의 마음이 나와 있습니다. 바울은 내가 그 둘 사이에 끼었으니 차라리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무슨 말입니까? 죽고 싶다는 그러한 것이죠. 세상에 대해서 욕심이 없어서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살고 싶다는 것입니다. 죽고 싶다는 것입니다. 그의 인생을 보면 얼마나 힘이 들었습니까? 복음을 전하다가 얼마나 많은 어려움을 당하고 얼마나 많은 시간 옥에 갇혀 있었고 고문을 당했습니까? 차라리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그에게 더 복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라 그렇게 하고 싶지만 내가 육신으로 있는 것이 너희를 위하여 더 유익하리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무슨 말입니까? 자기는 죽는 것이 더 좋은 일인데 그렇지만 너희를 위해서 내가 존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나로 말미암아 너희가 진보되고 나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유익이 되기 때문에 살아있는 이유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기는 지금 인간적으로 가져야 할 것, 이루어야 될 것, 그러한 것들이 아무도 없기 때문에 내가 죽는 것이 나에게 더 좋을 수 있지만 그러나 내가 육신으로 있는 것이, 내가 살아있는 것이 아직은 너희들에게 더 유익하다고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빌립보 교인들에게 더 유익하기 때문에 그는 아직 살아있다는 것입니다.
너희를 위해서 내가 존재하는 이유가 있다는 것입니다. 나로 말미암아 내가 자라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내가 존재하는 이유가 다른 사람의 행복을 위해서 존재할 때, 내가 존재하는 이유가 자녀의 행복을 위해서 존재할 때, 부모의 행복을 위해서 존재할 때, 이웃의 행복을 위해서 존재할 때, 나를 통해서 다른 이들이 행복할 수 있는 것, 그것이 내가 존재해야 될 분명한 이유가 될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크신 은혜가 있어서 늘 주님 앞에 순종하는 삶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하나님의 뜻을 내 안에서 실현해 나감으로 내 이웃들에게, 내 가족들에게 분명하게 내가 존재해야 되는 그러한 참된 이유를 깨우쳐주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